친구들 안녕! 저는 원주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킹덤 스토리 11과 예수님은 부활과 생명이에요를 배워볼 거예요. 먼저 외울 말씀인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을 챈트로 외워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나는 무엇일까요? 라는 활동을 해보려고 해요. 스무고개 질문과 선생님의 대답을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이건 살아있나요?
죽은 것과 같지만 살아있는 것 같아요.
오잉? 그럼 모양이 있나요?
모양은 없어요.
모양이 없다고요? 눈으로 볼 수 없나요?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눈으로 결과는 볼 수 있어요.
저한테도 있나요?
킹덤이에겐 아직은 없어요. 하지만 누구에게나 있어요.
제가 20살 때 가질 수 있나요?
아니에요. 어느 때든지 있을 수 있어요.
저에게 생기면 제가 멋있어지나요?
전혀 아니에요. 절대 멋있을 수 없어요.
이건 좋은 게 아닌 거지요?
맞아요. 그런데 누군가에게 이게 와도 괜찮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괜찮은 건가요?
네, 예수님 믿는 사람에겐 이것이 와도 괜찮아요.
예수님도 이 일을 겪으셨나요?
맞아요. 예수님도 겪으셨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이겨내셨지요.
답이 두 글자인가요?
네, 두 글자랍니다.
아하.
여러분, 선생님이 낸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지 생각해 보세요.
내 찬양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내 삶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기뻐 찬양해 춤을 추며 소리 높여서 찬양해. 오직
정답은 바로 죽음이었어요. 죽음은 살아있는 모든 생물이라면 반드시 경험하며 언제 찾아올지 알 수 없어요. 죽음이 가까이 오면 몸을 움직이지 못하고 먹기도 힘들어요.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에는 이러한 죽음을 겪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와요. 나사로가 죽었고 마리아와 마르다를 비롯한 사람들은 슬퍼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때에도 아주 놀라운 일을 하시며 자신을 나타내셨어요. 왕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함께 알아보아요. 베다니에 살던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 남매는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 나사로가 죽을 만큼 병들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어요. 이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요한복음 11장 6절에서 7절을 읽고 틀린 부분에 밑줄을 긋고 바르게 고쳐보세요.
다시 돌아온 바다 텅 빈 그물을 보면 내 마음도 여전히 텅 빈 그런 느낌이야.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지만 베다니로 곧장 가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계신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셨다가 이동하셨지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늦게 가셨을까요? 그 이유는 나사로에게 벌어질 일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는 안타깝게도 나사로가 이미 죽어 무덤에 묻힌 지 4일이나 지난 후였어요. 예수님이 도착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는 마중을 나왔지요. 예수님은 마르다와 대화하셨어요. 어떤 대화였을까요? 요한복음 11장 21절에서 24절을 읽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보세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기적이 있죠. 병든 자 고침받고 죄진 자 용서받죠. 예수님이 부르시면 소망이 있죠. 예수님 따라가는
마르다는 슬퍼했어요. 예수님께서 계셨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거라고 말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어요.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지막 날에 있을 부활로 이해했어요. 마르다는 마지막 날에 모든 성도에게 부활이 일어난다는 건 믿었지만 예수님이 나사로를 즉시 다시 살리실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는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마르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소개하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셨으며 예수님을 믿으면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하셨나요? 길을 따라 만나는 블록을 같은 색 칸에 순서대로 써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걱정이 깜깜하게 내 앞에 가리면 기도해요. 솔직한 마음으로.
예수님은 생명을 다시 살리시는 분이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신 것을 직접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부활할 뿐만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마르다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과 대화를 마친 마르다는 마리아를 불러왔어요. 마리아는 슬피 울며 예수님께 나와 엎드렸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마리아와 많은 사람이 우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우셨어요. 예수님은 마리아와 마르다, 사람들과 함께 죽은 나사로가 있는 무덤으로 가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숨은 글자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순서에 맞게 네모칸에 번호로 써보세요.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주셨죠.
유대의 장례 문화에 따라 나사로의 시신은 굴을 파서 안에 두고 돌로 입구를 막아두었어요. 나사로의 무덤에 가신 예수님은 입구를 막고 있는 큰 돌을 옮기게 하셨어요. 사람들이 돌을 옮기자 예수님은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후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부르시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 걸어 나온 거예요. 나사로의 얼굴은 수건에 쌓여 있고 손과 발은 장례 절차에 따라 베로 묶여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것들을 풀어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다음 무덤에 도착하셨어요. 그런데 만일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기 전에 도착하셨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리고 나사로가 죽은 후에 도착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은 무엇인가요? 알맞은 자리에 스티커를 붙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주님 하고 부를 수 있다면 예수님이 하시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옷자락
만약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기 전에 도착하셨다면 예수님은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셨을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병을 고치시는 분으로만 여겼을 거예요. 하지만 나사로가 죽은 후에 오셔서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분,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지요. 나사로가 죽은 일은 분명 슬픈 일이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가장 놀라운 부활을 보이셨어요. 많은 사람이 이 사건으로 예수님은 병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사람의 생명도 살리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던 목적은 무엇인가요? 죽은 나사로 단어를 찾아 지운 후 남은 글자를 순서대로 빈칸에 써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한 걸음씩 예수님께 가까이 가까이, 한 걸음씩 예수님께 가까이 가까이, 유일한 길 되신 주, 구원의 길 되신 주 따라갑니다. 어제보다 오늘 내일 더욱더 주께 더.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셔서 예수님이 부활과 생명이심을 알리셨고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어요. 이처럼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주셨어요. 많은 사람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기적을 보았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기적을 본 사람들이 어떻게 하기를 바라셨나요? 완성 그림을 참고해서 스티커를 붙이고 그림을 완성해 보세요. 그리고 완성한 그림에 있는 단어를 순서대로 빈칸에 써보세요.
한 걸음씩 예수님께 가까이 가까이, 한 예수님께 가까이 가까이 유일한 길 되신 주, 구원의 길 되신 주 따라갑니다. 어제보다 오늘 내일 더욱더 주께 더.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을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를 바라셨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누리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떤 은혜를 누리게 될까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주님 알기 원해요. 나의 영혼이 주님을 간절히 바래요. 주님 알기 원해요. 나의 눈 열어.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된 죽음의 상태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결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은 죄 아래에서 고통받고 죽을 수밖에 없던 존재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는 해결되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생명이신 하나님과 연결되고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생명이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인 영생을 누리기 시작했어요. 또한 육체가 죽더라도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다시 살아나고 영원히 죽지 않을 거예요. 이 세상에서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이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나서 영원히 죽지 않게 되어요. 이 부활 소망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왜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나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주님하고 부를 수 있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네. 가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옷자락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첫 열매, 먼저 부활하신 분이 되셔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부활할 소망을 얻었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누리게 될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부활과 영생을 누린다는 사실을 배웠어요. 배운 말씀을 떠올리며 영생을 바르게 이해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려고 해요. 영생과 관련된 설명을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에 표시해 보세요.
내 찬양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내 삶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기뻐 찬양해 춤을 추며 소리 높여서 찬양해. 오직
영생은 이 땅에서 죽은 다음 하늘나라에서 시작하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영생은 이 땅에서 누리기 시작하여 영원히 이어져요. 영생은 시간이 영원히 늘어진 지루한 삶일까요? 아니에요. 영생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삶이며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기쁨이에요. 영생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만 누리고 몸은 해당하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영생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몸과 영혼이 함께 누리는 것이에요. 영생과 하나님 나라는 다를까요? 아니에요. 영생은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또 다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 맺은 관계와 다스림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그리고 앞으로 임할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서도 영원해요.
그렇다면 영생을 얻는 방법은 오직 믿음뿐일까요? 맞아요. 오직 믿음뿐이에요. 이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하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어요. 나는 부활이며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빈칸에 나의 이름을 쓰고 문장을 따라 적으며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해 보세요.
찬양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얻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있나요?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기도해 보세요.
주님 알기 원해요. 나의 영혼이 주님을 간절히 바래요. 주님 알기 원해요. 나의 눈 열어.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우리가 생명이신 예수님 덕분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이 주신 영생을 늘 누리며 살아가기를 바라요. 오늘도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첫 번째, 왕의 이야기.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에게 베푼 기적은 무엇인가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기적을 베푸셨어요. 두 번째, 나의 이야기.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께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반응해야 할까요? 부활이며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야 해요. 세 번째, 우리 이야기.
생명을 주시고 생명을 다스리시며 우리에게 부활을 주신 예수님을 이웃에게 전해보세요. 부활이며 생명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푼 은혜를 떠올리며 정리하고 누구에게 이 사실을 전할지 계획해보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교리문답 시간이에요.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87문을 함께 배워보아요. 선생님이 질문을 읽으면 대답을 함께 읽어보아요. 부활에 관하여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마지막 날 이미 죽은 의인과 악인 모두에게 일반적 부활이 있을 것을 믿어야 합니다. 마르다나 많은 유대인이 동의했던 것처럼 마지막 날 의인과 악인 모두 부활할 거예요. 그리고 악인, 의인과 천사들에 대한 최후 심판이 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일으키신 사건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기대했던 부활이 무엇인지 한 단계 넓게 보여주셨어요. 곧 부활이 일어나는 마지막 날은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미 임했으며 하나님의 아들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은 내세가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이미 시작되었다는 진리예요. 나사로가 부활한 일이 벌어진 얼마 후 일어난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이며 장차 맺을 많은 부활의 열매를 보증해 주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미 영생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육체적 죽음에 들어가겠지만 그 죽음에 삼켜지지 않을 거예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마지막 날, 죽었던 모든 자가 일어날 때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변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죄와 비참에서 완전히 해방될 거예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부활과 생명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 배웠어요. 부활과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